장민호의 부모님이 그의 결혼식에 참석하지 않은 이유, 그 이야기의 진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많은 팬들과 언론의 뜨거운 관심을 받은 중요한 행사였습니다. 단순히 그의 결혼이라는 사실뿐만 아니라 이를 둘러싼 여러 이야기들 때문에 더욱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놀라고 궁금해한 점은 바로 장민호의 부모님이 결혼식에 참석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부모님이 특별한 날에 참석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뒤에 숨겨진 사연이 있는 걸까요? 아니면 단순한 가족의 결정일까요? 부모님의 부재가 불러온 논란. 일반적으로 결혼식에서 양가 부모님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부모님은 자녀의 새로운 출발을 축복하며 가정을 대표하여 두 사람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도록 격려하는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결혼식 사진이 공개된 후 장민호의 부모님이 보이지 않자 많은 이들이 의아해했습니다. 곧바로 온라인에선 여러 가지 추측이 쏟아졌습니다. 장민호와 부모님 사이에 불화가 있었던 걸까? 혹시 부모님이 이 결혼을 반대했던 것은 아닐까? 무슨 사정이 있어서 참석하지 못한 걸까? 등의 질문이 이어졌고 가족 간의 갈등부터 건강 문제까지 다양한 가설이 제기되었습니다. 부모님이 참석하지 못한 진짜 이유. 가까운 지인들의 말에 따르면 장민호의 부모님이 결혼식에 참석하지 못한 가장 큰 이유는 건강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이미 연세가 많으신 부모님은 장거리 이동이 어려웠고 대중 앞에 나서는 것을 부담스러워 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아들의 결혼식을 축하하는 마음은 크지만 직접 참석하는 대신 따로 축복을 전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또한 장민호 역시 부모님의 뜻을 존중했습니다. 그는 부모님이 편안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하며 결혼식 전에 미리 부모님을 찾아뵙고 직접 축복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부모님과의 깊은 정을 나누고 결혼에 대한 지지와 응원을 확인했습니다. 끈끈한 가족에는 변함없다. 비록 결혼식장에서 부모님의 모습을 볼 수는 없었지만 장민호와 부모님의 관계는 여전히 깊고 따뜻합니다. 가족들에 따르면 부모님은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아들과 며느리를 위해 특별한 선물과 따뜻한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부모님은 아들이 결혼을 통해 더욱 행복해지기를 바라며 진심 어린 축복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장민호는 여러 인터뷰에서 부모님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자주 표현해 왔습니다. 그는 부모님이 자신의 가장 큰 버팀목이며 지금까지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두 사람 사이에 갈등이 있다는 일부 루머는 사실과 거리가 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장민호의 부모님이 결혼식에 참석하지 않은 사실은 일부 논란을 불러일으켰지만 이는 가족 간의 결정이 아닌 단순한 개인적인 결정이었습니다. 건강상의 문제와 부담감 때문에 결혼식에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부모님의 축복과 응원은 변함없이 장민호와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결혼식 당일의 모습이 아니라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가족의 마음입니다. 팬들과 가족들의 따뜻한 응원 속에서 장민호와 그의 아내는 분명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갈 것입니다.